자, 여러분 축하드립니다. 자, 저희가 누군지 인사를 드려야겠죠? <laughs> 자, 3, 2, 1, 액션! 안녕하세요, 유닛 블랙입니다. 네, 각자 멤버 소개를 해야 될까요? 앉아서 편하게 해볼까요?
네.
야. 안녕하세요. 저는 유닛블랙의 리더 박도하입니다. 여러분 반가워요. <laughs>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소리 질러! 인원수에 비해 되게 작네요. 어쨌든 네, 감사합니다. 저는 영두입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유닛블랙의 인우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유닛블랙 막내 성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진성입니다. 안녕하세요. 연태입니다.
안녕하세요. 유닛블랙의 키 작은 막내 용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유닛블랙 현영입니다. 자, 소개가 다
현영군 인사 끝났나요?
네.
오늘은 특별하게, 아주 특별하게, <laughs> 아주 특별하게 현영군부터 시작을 해볼게요.
예.
<laughs> 실망했어. 아주 특별하죠? 자, 현역군부터 이제 차례, 현역군부터 저한테 오시면 돼요. 팬사인을 그러면 시작해볼까요?
예.
예.
궁금한 게 있는데 이 사인하는 순서는 선착순인 거예요? 이렇게? 아, 정해져 있어요? 아, 뽑기로 이렇게 순서를 정하는 거예요? 아.
저희 순서 밖에 당황하셨죠?
진성이 형, 오늘 차 타고 오면서 무슨 일이 있었죠? 말하지 마. 아니야. 프라이버시 괜찮지.
오는 길에 배가 좀 살살 아프길래. 네.
하지마.
하지 마.
좀 delay 됐네요. 저희
여기서 방구 안 끼는 사람 있어요? 없을 거야 아마.
여러분 식사하셨나요? 아니요. 스시 하셨나요? 아니요. <laughs> 그놈의 스시 타령 진짜. 죄송합니다.